안녕하세요. 파킨슨병을 완전 초기에 진단받으신 저의 어머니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이런 개인적인 이야기를 공개하는 것이 망설여졌습니다. 하지만 파킨슨병이 대부분 늦게 발견되어 손쓸 수 없는 상황에서 치료를 시작하는 분들의 안타까운 사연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만약 저희 어머니의 이야기가 단 한 분이라도 초기 진단을 받는 계기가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을 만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는 천구백오십육 년생이시고 대전에 거주하십니다. 파킨슨 진단은 이천십육 년에 받으셨고 현재 구 년 차입니다. 어머니께서 완전 초기에 진단받으실 수 있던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니는 평소 본인의 몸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지체 없이 병원에 가시는 스타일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마당 티비를 보고 있는데 거기서 파킨슨병 증상에 대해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고 있다 보니 증상 중 한 가지가 본인과 비슷한 것 같아서 바로 병원에 가시게 된 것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순간이 우리 가족이 운명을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만약 그날 티비를 안 보셨다면, 만약 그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셨다면 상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 증상은 주무실 때 목 뒤쪽이 아주 미세하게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 아니면 뭔가 미세하게 맥박이 뛰는 느낌이었습니다. 정말 미세한, 누구나 그냥 넘어갈 수 있을 만한 증상이었어요. 먼저 근처 가톨릭 병원 신경과를 가셨습니다. 여러 가지 행동검사, 즉 손가락 오므렸다 펴기, 팔 구부렸다 펴기 등을 하셨는데 의사분이 눈으로 보이는 부분으로는 파킨슨이라고 판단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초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충남대학교 병원 신경과를 예약하시고 진료를 받으셨습니다. 교수님께서도 눈으로는 판단이 안 되는 정도라 펫시티를 찍어봐야 정확히 알 수 있는데 비용이 비싸다 하시면서 망설이시더라고 합니다. 혹시 아니면 큰 돈을 쓰게 되는 거니까요. 하지만 어머니는 개의치 않고 찍자고 하셨습니다. 정말 용감한 결정이었어요. 결과는 파킨슨병으로 진단받으셨습니다. 그 순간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진단 결과를 듣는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정도 초기에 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그래서 일상생활을 늦게 발견하시는 분들보다 더욱 길게 영위할 수 있다고 하셨답니다. 그때는 그 말이 위로가 될 줄 몰랐는데 지금 와서 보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처음 일 년 오 년 정도는 허니문 기간이라고 해서 약효가 엄청 잘 듣는 기간이 있습니다.
보통 하루 한 알로 하루를 보내는 경우입니다. 이 기간에는 다른 사람이 봤을 때 환자라고 아예 못 느낍니다. 그리고 약 부작용도 거의 없습니다. 이때만 해도 저는 아, 괜찮구나, 이 정도면 충분히 살만하네 라고 생각했어요. 너무 순진한 생각이었죠. 오 년 육 년 사이에 약을 증량하든 약이 바뀌든 다음 단계로 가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이때가 정말 힘들었어요. 어머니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 모두에게 시험의 시간이었습니다. 어르신들은 약이 바뀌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엄청 크게 다가옵니다. 파킨슨은 심리적인 부분도 많이 차지하거든요. 약이 바뀌는 걸 받아들이고 적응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면 바뀐 약에 대한 부작용을 피할 수 없습니다. 어머니도 바뀐 약에 적응하는데 칠 개월이나 걸리셨어요. 그 칠 개월 동안 저희는 정말 말로 표현하기도 힘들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그 사이 아버지가 췌장암으로 돌아가시고 또 심리적으로 불안해져서 증상이 심해지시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이었어요. 아버지의 병간호를 하시면서 본인의 파킨슨 증상까지 관리해야 했던 어머니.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그 시간을 버텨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저는 설마 어머니까지 하는 두려움에 매일 밤을 지새웠습니다. 아버지는 췌장암 말기로 안방에 누워 계시고 어머니는 힘든 몸을 가누고 거실에서 주무시고 이런 상황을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저는 일을 그만두고 제가 두 분을 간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동시에 양쪽에서 부르실 때면 다 때려치우고 도망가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하루에 잠을 두세 시간 밖에 못 자고 이런 생활을 두세 달을 하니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화가 났다가 사그라들었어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제가 무너지면 안 되기에 그냥 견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만드는 시점으로부터 일 년이 조금 넘은 시점이고 이미 다 지난 일이지만 그때를 생각하면 어떻게 지나갔나 싶습니다. 현재 어머님은 혼자서 생활하시고 요리도 직접 하시며 주말이면 버스 타고 시내 나가셔서 친구분도 만나시고 아침 저녁으로 걷기 운동도 하시고 떨림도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있으시다면 제가 못 느낄 정도라는 거겠죠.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감사해요. 구 년 전 그 진단을 받았을 때의 절망감을 생각하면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이런 걸 보면 초기 진단이 정말 신의 한 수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삼 개월마다 병원에 항상 모시고 가는데 신경과에 오시는 파킨슨병 환우분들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파요. 거의 못 걸으셔서 휠체어 타시는 분도 계시고 거의 종종 걸음으로 힘겹게 걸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엄청 심하게 떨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어보면 다들 늦게 발견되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을 볼 때마다 만약 우리 어머니도 늦게 발견했다면 저렇게 하는 생각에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동시에 일찍 발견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 감사함을 느껴요. 어머니가 현재 드시는 약은 한 알 반씩 오전 여섯 시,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오후 여섯 시 이렇게 네 시간마다 드십니다.
그리고 우울증 약은 주무시기 전에 드십니다. 파킨슨병 환자들은 우울증 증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부작용에 대해서 따로 이야기하는 이유는 솔직히 말해서 오히려 파킨슨병 자체보다 약에 의한 부작용이 파킨슨병을 집어삼키는 수준이라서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부분이에요. 파킨슨병보다 더 괴로운 게 바로 이 부작용들입니다. 저희 어머니한테 생긴 부작용 중 특히 자율신경계 쪽이 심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만져보면 정상인데 엄청 뜨겁고 열난다고 하시고 엄청 추워서 시렵다고 하십니다. 어머니 표현으로는 발바닥부터 불 위를 걷는 것 같고 그 느낌이 서서히 종아리, 무릎까지 올라온다고 하십니다. 갑자기 발이 시렵고 발목이 시렵고 이런 증상입니다. 이걸 직접 보지 않은 분들은 이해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어머니가 한여름에도 양말을 여러 겹 신고 한겨울에도 발을 선풍기 바람에 대고 계시는 모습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이 증상이 있으면 또 문제가 생기는 게 불면증입니다. 잠을 못 주무시면 그나마 잘 때 생기는 도파민이 덜 생성되고 악순환의 연속이 되게 됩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요즘은 본인이 감내할 만큼으로 오는지 별 말씀이 없으십니다. 없어진 부작용 증상으로는 종아리가 엄청 아픈 것, 온몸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느낌, 그리고 아무도 없는데 누가 있다고 착각하는 섬망 증상의 종류, 구토, 변비 등 생각해도 다 기억나지 않습니다. 정말 지옥 같은 시간들이었어요. 특히 섬망 증상이 있을 때는 어머니가 저기 누가 있다고 하시면서 무서워하시는 모습을 보는 게 얼마나 괴로웠는지 모릅니다. 섬망 증상은 아버지가 췌장암으로 누워 계실 때 어머님이 정신적으로 불안하셨을 때 나타났던 증상입니다. 지금은 섬망 증상은 없어지셨습니다. 이런 것들이 없어진 건 심리적 안정과 적절한 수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 때 여러 가지 상황이 좋아졌습니다. 현재 어머니는 매우 안정적으로 지내고 계십니다. 평온해진 지 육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평화가 얼마나 갈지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이 정말 소중해요. 결국 파킨슨은 진행형 병이기 때문에 아무리 약을 먹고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결국 끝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어머니도 마찬가지겠지요. 솔직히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어려워요. 마음의 준비를 항상 하고 있다고 하지만 결국 그때가 되면 그 준비는 아무 의미 없어질 것 같거든요. 하지만 그 끝이 정해져 있다 해도 거기까지의 삶은 즐겁게 영위해야겠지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초기 발견이 최우선입니다. 파킨슨에는 운동이 최고라고 합니다.
근데 늦게 발견되면 그 중요한 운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 그 이미 발생했을 수 있습니다. 자기 몸의 아주 작은 떨림에도 쉽게 지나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작은 신호도 놓치지 마세요. 그 작은 신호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침 햇살 사이로 들려온 작은 속삭임 하나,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지만 마음이 말하고 있었어. 용기 내어 문을 두드렸을 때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어. 무서웠지만 혼자가 아니야. 사랑이 함께 하니까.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요. 그 안에 숨은 기적을 봐요. 일찍 귀 기울인 그 마음이 우리에게 시간을 선물했죠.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작은 신호가 준 희망으로 오늘도 우리는 웃고 있어요. 처음엔 괜찮을 거라 믿었어. 하루하루 버텨나가며 때론 힘든 날들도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변화가 찾아온 어느 날에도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어.
함께 울고 함께 견뎌내며 더 강해질 수 있었어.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요. 그 안에 숨은 기적을 봐요. 일찍 귀 기울인 그 마음이 우리에게 시간을 선물했죠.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작은 신호가 준 희망으로 오늘도 우리는 웃고 있어요. 밤하늘의 별들처럼 때로는 보이지 않아도 그곳에 있다는 걸 알고 있어. 사랑은 영원하니까 지금도 부엌에서 노래하며 친구들과 만나러 나가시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만들어 가시네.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요. 누군가의 내일을 바꿀 수 있어요. 초기에 발견한 그 용기가 더 많은 사랑을 만들어가죠. 시간은 흘러가도 희망은 남아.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해. 작은 신호가 준 선물, 우리는 계속 걸어갈 거예요. 당신의 마음이 보내는 아주 작은 목소리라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그것이 사랑의 시작일 수 있어요. 모든 작은 순간들이 큰 의미가 되어 가네요.